오늘 비디오로 보여드릴 제품들은 청바지예요. 진 종류 중에 연청이랑 그냥 오프화이트 컬러랑 진청, 중청 제품들 제가 가지고 있는 거랑 주문해본 제품들 다 입어보려고 해요. 첫 번째로 착용한 제품은 아르켓 플레어 crop 진 중청 컬러인데요. 제가 이 제품을 작년 여름에 처음 출시됐을 때 구매했던 모델이에요. 26 사이즈로 저는 착용을 했는데요. 처음에 구매했을 때는 원단 자체가 좀 뻑뻑하지만 허리랑 힙 부분이 약간 넉넉한 상태였어요. 그런데 지금은 제가 세탁을 몇 번 했더니 조금 줄었는지 허리랑 힙 부분 잘 맞는 핏으로 입고 있고요. 청바지랑 같이 입을 티셔츠는 아르켓 heavyweight tshirt 네이비 컬러인데요. Extra small 사이즈로 가장 작은 사이즈로 입었어요. 제가 어깨가 좁은 편인데 딱 어깨 부분이 타이트하게 맞는 편입니다. 이렇게 소매통도 이렇게 넓게 나온 디자인이 아니에요. 그리고 티셔츠 기장은 꺼내 입었을 때 이렇게 힙 밑까지 올라오는 기장입니다. 두 번째로 착용한 제품은 플레어 crop 진으로 앞에 입었던 중청 플레어 crop 진이랑 동일한 실루엣으로 나온 디자인인데 컬러만 light blue 컬러로 디자인됐어요. 그리고 26 사이즈 동일하게 착용해봤는데요. 이전 제품은 제가 여러 번 입었었고 세탁기를 몇 번 돌린 적이 있기 때문에 허리 부분이 약간 핏되는 핏감이었는데 이 제품은 제 허리에 많이 넉넉한 편입니다. 지금 midweight 티셔츠 안에 tuck in해서 입었는데 주먹이 두 개 정도 들어가는 여유가 있어요. 그런데 이 힙이랑 그 골반 쪽 부분이 타이트하게 나온 디자인이어서 흘러내리지는 않을 정도의 핏감입니다. 그리고 함께 입은 티셔츠는 midweight 티셔츠인데 앞에 입었던 거와 좀 다른 디자인이에요. 빼었을 때 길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번에 착용한 제품은 flared wide cut 블루진이에요. 25 사이즈 착용했고요. 앞에 착용했었던 밝은 컬러의 crop jeans과는 달리 fit감이 엄청 타이트한 편은 아닙니다. 이 앞배를 누르는 느낌이 없어요. 그리고 이 골반이랑 힙 쪽 부분도 허리에서부터 좀 사선으로 펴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슬림 crop jeans보다는 훨씬 편안한 착용감이 있습니다.